제가 살고 있는 G 블럭입니다. 키를 열고
따라란딴딴. <laughs> 이런 노래가 나와줘야지. 내가 여기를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기 누가 살까 했는데 그게 너일 줄이야.
저희 주방이 특히 넓어요.
여기 몇 명이 같이 쓰니?
6명. 선반도 저는 요쪽 2개. 이게 그냥 저희는 선착순.
러프버러 대학교에는 기숙사가 되게 많은데 옵션이. 우리 창준이가 살고 있는 기숙사.
클라우디아 파슨스.
제일 좋은 기숙사.
그 중에 하나죠.
제일 좋은 기숙사 중에 하나, 제일 신축. 나도 여기 진짜 살고 싶더라. 왔다 갔다 할 때 맨날 보면. <laughs> 자, 기숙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먼저 제가 살고 있는 G 블럭입니다. 이제 네, 도서관도 그렇고 저희 G 블럭도 그렇고 학생증을 찍고 들어가요.
블록별로 나뉘지, 여기가.
학생증이 다 인식이 돼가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계단하고 옆에 엘리베이터도 있고, 저는 이쪽에 사는데 저희 flat에는 accessible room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flat으로 들어가는 거는 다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스위치랑 또 카드 돼 있어요. 방금 그거는 이제 키를 통해서도 이 문을 열 수 있고 이렇게 네, 카드로도 열 수 있고 그렇게 네, 이렇게 복도가 쫙 있고, 저는 1번 방.
카드로도 열 수 있고. 아, 근데 기숙사 여기 좋다.
방은 키로 여는 거예요.
1층이네?
네. 키를 열고
따라란딴딴. <laughs>
오른쪽에 뭐 라디에이터랑 이렇게 가방 걸 수 있고 벽에 이렇게 붙여서 그냥 겉옷 같은 거 좀 걸어놓고 바닥에 신발도 놓고
아, 저 축구화 봐라, 저거.
바로 왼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아무튼 제 방 왼쪽에 화장실이
너 이거 찍으려고 좀 일부러 청소한 거야? 좀 깔끔한데?
물론 조금 치운 건 있긴 한데 <laughs> 네, 제 방 원래 한 90%는 이 정도 컨디션이에요.
좋아.
네, 이렇게 큰 네, 거울도 있고 이 옆에 이렇게 옷장.
전신 거울도 있고. 여기 천장이 되게 높아 보인다.
1층이라 특히 높아요. 제 책상 벽에 막 이것저것 붙여놓고.
엄청 깔끔하네. 많이 치운 것 같은데, 청소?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살아요. 저. 제 방에 친구들 많이 와서 다 알아요. 이제 침대하고 그 위에 또 선반들.
그 유니폼도 걸어놓으시고.
이제 제 창밖 view인데 거의 제가 반지하 느낌이라서
나 여기 어딘지 알아.
네, 바로 하키필드 앞이라서 네, 열면은 그냥 바로 땅이거든요.
이렇게 쭈르르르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가면 되잖아.
네, 그래서 창문 이렇게 영국식으로 열고
내가 여기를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기 누가 살까 했는데 그게 너일 줄이야. 이야.
네.
좋네. 깔끔하네.
아, 이렇게 밑에 캐리어.
또 이렇게 기다릴 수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가 방.
좋네. 혹시 공용 공간 찍은 것도 있어?
네, 주방 찍은 게 있어요. 원래는 주방을 <laughs> 처음에 딱 열고 들어가서 주방문 찍으려 했는데 그때 저녁 먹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밤 늦게 이제 네, 주방만 따로.
<laughs> 밤늦게? 아무도 없을 때?
네, 주방도 똑같이 저희는 자동문으로 열고 근데 다른 flat은 다 그냥 손으로 열어요.
이제 공용, 그치.
네, 이렇게 스위치로 열면은 네, 저희 주방이 특히 넓어요.
넓다. 여기 몇 명이 같이 쓰니?
6명.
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라디에이터랑
너무 깨끗한데? 이상한데? 너무 깨끗해가지고. 니네 주방에는 빌런 없어?
그래서 좀 있긴 한데 네, 그래도 뭐 청소하는 친구들도 몇 명 있어서 좀 그래도 깔끔하게.
응. 여기 이제 공간을 어떻게 나눠 쓰느냐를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해. 왜냐면 6명이 같이 쓰니까.
아, 그렇죠. 네, 그 냉장고를 그 3명씩 나눠서 쓰고 저는 이 밑에 있는 이 조그만 냉장고 2개. 그래서 저쪽에 방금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통도 있었고 선반도 저는 요쪽 2개. 이게 저희는 선착순으로 <laughs> 네, 먼저 온 사람이 그냥
먼저 온 사람들이 찍는 거야. 여기랑 여기는 내 거, 뭐 이렇게.
네, 자기 거 넣어놓으면은 그냥 거기는 자기 게 되는 거죠.
끝나는 거네.
방.
좋네. 여기서 찬석이하고 향영이하고 밥 해먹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해먹고 놀고 이렇게 하는 게요?
네, 형들이나 아무튼 다른 사람들 좀 많이 오면은 저희 주방에서 해먹고 상영이랑 찬석이랑 그냥 방에서 캐리어 쌓아가지고 테이블 삼아서 이제
그러니까 이 기숙사가 비용이 주당 211파운드?
211. 네.
그러니까 사실 러프버러 대학교 안에서 제공하는 기숙사 중에서는 조금 가격이 있지만 그리고 시설도 좋고 위치도 좋고 깨끗하고 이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
네.
그래서 여기서 파운데이션이나 1학년 때는 여기서 살아보고 이제 본과 올라갔을 때는 자네가 올해 9월부터 할 것처럼 나가서 좀 싸게 친구들끼리 flat을 빌려서 산다든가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네. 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다른 학생들 사는 기숙사도 찍어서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럼 비교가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여기는 위치가 어디고 비용은 어느 정도입니다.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하셔, 기숙사를. 다음 영상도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